안녕하세요. 엄마국어입니다. 오늘은 고1 모의 기역, 이응, 리을입니다. 이거 보는 청소년들은 아마 뭔 얘기인지 알 거고, 엄마들은 뭐지 이거? 학생들과 소통하려면 이런 말들 잘 알아야 됩니다. 저번에 한번 이런 걸 쓴 적이 있죠. 이런 것들도 뭐 굉장히 좀 저급한 말이긴 한데 학생들이 워낙 많이 쓰는 내용이니까 그런 것들도 좀 알고 같이 소통하면 좋겠고요. 작년 3월 달 법지문입니다. 이 오답률 무려 화살표 3개 났죠. 오답률 1위, 무려 78% 거의 80% 학생들이 틀린 문제도 있고, 여기 5문제인데 그 5문제가 전부 80%, 70%, 제일 쉬운 게 50%예요. 그래서 고1들 이제 3월 모의고사 곧 다가오는데 어떻게 대비할 건지, 저번에 3등급 국어 얘기했었는데 고3들도 마찬가지예요. 고3들도 이런 글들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훈련용으로 써먹으면 참 좋겠다. 10분 내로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지문이 나오는데 이거 한 글자 한 글자 다 읽을 수는 없고 첫 단락만 좀 천천히 읽고 나머지는 매우 빠르게 갈게요. 나머지는 화면 정지해 놓고 천천히 좀 읽어보세요. 아니면 뭐 지문 자체를 공부하는 학생들은 그렇게 읽어야 되고 엄마들은 그냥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첫 단락에서는 항상 뭘 찾는다? 첫 단락에서 핵심어를 찾는다. 이 글에서 이거 가지고 문제를 출제하겠다. 거의 대부분 따옴표를 주거나 반복을 해줍니다. 공익을 위한 적법한 행정작용으로 개인의 재산권에 특별한 희생이 발생한 경우 개인은 자신이 입은 재산상 손실을 보상하도록 요구할 수 있는 권리인 손실보상 청구권을 갖는다. 여기서 특별한 희생이란 둘 다 따옴표가 있죠. 특별한 희생이란 보호할 필요가 있는 재산권에 대한 침해를 이르는 말로 이로 인한 손실은 국가가 보상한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뜨거운 얘기죠. 감염병 예방법에 따르면 행정기관이 감염병 예방을 위해 의료기관의 병상이나 연수원, 숙박시설 등을 동원한 경우 이로 인한 손실을 개인에게 보상하여야 하는데 이때의 재산권 침해가 특별한 희생에 해당하는 것이다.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죠. 하지만 중3에서 이제 막 올라온 고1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안 읽혀요. 이 첫 단락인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구체적인 말이 아니고 추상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영어 단어만 외우지 말고 제발 EBS에서 나온 책 저번에 소개했죠. 그래서 어휘력 책 가지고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첫 단락만 이렇고 그 뒤부터는 읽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글에 대해서, 어려운 글에 대해서 끝까지 끌고 나갈 수 있는 힘, 이거는 책 봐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좀 빨리 갈게요. 손실보상 청구권은 공적부담 평등을 위해 인정되는 헌법상 권리다. 여기 미리 써놨는데 이 둘째 단락 핵심은 이겁니다. 헌법상 권리로 손실보상 청구권이 있다. 손실이 있으면 보상이 있고 그거를 개인이 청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뒷부분에 보면은 어떤 식으로 법률에서 적용을 할 것인가 나와 있죠. 셋째 단락 갑니다. 그러나 헌법은 모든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된다. 법률로 정한다. 법률에 의해서 구체화된다. 해서 헌법에 규정된 재산권 법으로 규정됐다. 이 얘기고, 그 다음에 따옴표 또 있네요. 사회적 제약. 개인의 재산권 행사가 공익에 적합해야 한다는 재산권의 사회적 제약을 규정하고 있다. 해서 사회적 범위 내에 있으면 그러면은 보상이 안 된다. 특별한 희생에 해당될 때만 보상이 가능하다. 아, 특별한 희생에 해당하면 보상이 가능. 사회적 제약 범위 내에 있으면은 보상 안 됨, 보상된다, 보상 안 된다. 핵심적인 내용이죠. 넷째 단락 갑니다. 여기서부터는 두 가지 이론을 가지고 특별한 희생하고 사회적 제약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가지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죠. 맨 끝에만 보겠습니다. 경계이론은 적법한 공용침해 행위의 경우에도 보상이 인정, 위법한 공용침해 행위 경우도 보상 인정. 오호, 경계이론이라는 게 있는데 요놈은 적법해도 보상, 위법해도 보상, 어쨌든 보상이 된다는 얘기네요. 마지막 단락 갑니다. 이에 반해서 분리이론은, 자, 여기서는 분리이론을 통해 가지고 희생하고 제약이 어떤 식으로, 아까 경계이론에서는 어쨌든 적법이든 위법이든 보상이 된다라고 했었죠. 자, 그렇다면 분리이론은 어떨까요? 분리이론은 마지막, 분리이론은 이러한 경우에 위법하게 된 경우에는 손실 보상하는 게 아니라, 아까는 경계이론에서는 위법해도 보상 그랬는데 분리이론에서는 위법해서 보상하는 게 아니라 행정 자체를 제거한다. 재산권이 더 중요하니까 보상이 아니라 원래대로 해놔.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문제로 갑니다. 미리 좀 적어놨는데 정답률이 53%예요. 절반이 틀렸다는 얘기죠. 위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해서 아까 셋째 단락에서 헌법은 재산권의 내용을 법률로 규정한다. 크게 어려운 내용 아니었는데 무려 절반이나 틀렸죠. 기역과 니은, 뭐 기역, 니은이라고 해봤자 경계이론하고 분리이론하고, 자, 거기에서 적절하지 않은 게 뭐냐? 그래서 기역은 행정작용에 의한 재산상 손실을 항상 보상한다. 항상은 아니고 그 사회적 제약 안에 있을 때는 보상하지만 그 바깥에 있을 때는 보상 안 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경계이론에서 그 보상에 대한 문제, 그 포인트를 짚어봤고, 국어 지문에서는 모든, 이건 좀 기억을 해놓으세요. 모든의 반대말 어디? 어떤. 그러니까 다 포함하냐, 조금만 포함하냐, 언제나 그러하냐, 아닐 때도 있냐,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지문 읽을 때나 선지 읽을 때 신경 쓰는 게 처음에는 잘 안 되는데, 이거 연습을 좀 통해 가지고 선지 읽으면서 항상 모든 이런 단어들이 보이면 그러면 굉장히 문제 풀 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정답률 31%, 70%가 틀렸다는 얘기죠. 전제, 뭐 쪼를 건 없고, 전제라고 해서 실제 수능에서는 이제 한 문제 정도가 진짜 전제를 내는데, 요즘 이건 고1 모의고사라서 어떻게 한다고? 그냥 앞뒤에 준다.
그래서 디귿은 맨 마지막 단락에 손실을 보상하는 게 아니라 위법 행정작용을 제거한다. 그래서 위법 행정작용을 제거한다는 얘기는 바로 다음 줄에 뭐가 있었죠? 자, 재산권을 그대로 보존한다. 재산권이 더 중요하다. 보상이 아니라, 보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재산권이 더 중요하다. 뭐 별 얘기 없습니다. 이게 무려 오답률 1위 문제, 78% 거의 80%가 틀린 문제였는데 일단 보기가 길어서 그랬는데 항상 얘기하지만 국어 영역에서 보기는 위 글의 어떤 내용, 핵심 내용하고 연결이 된다. 연결 포인트를 찾는 거지 진짜로 여기에 있는 법에 대해서 변호사처럼 뭐 적용해봐라 이런 얘기 아니에요. 보기를 보면 보상하는 규정은 포함하고 있지 않다. 오호, 보상 규정이 없다. 근데 이거를 무슨 이론? 분리이론으로. 자, 보상 규정이 분리이론에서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 헌법에 위반된다. 헌법에 위반된다. 그러면은 그 사회적 제약 거기에 해당하는 거죠. 그 사회적 제약에 해당하면 분리이론에서는 어떻게? 보상하는 게 아니라 <coughs> 재산권을 보존한다. 바로 앞에 문제에 있었죠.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이니까 자, 5번 답지 보면은 가혹한 부담을 초래한 경우에 헌법을 위반한 경우겠죠. 그렇게 되면은 특별한 희생에 해당한다. 특별한 희생 아니라 아까 사회적 제약이라고 했죠. 그래서 경계이론이냐 분리이론이냐 거기에 따라 가지고 핵심어하고 연결만 치면 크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다. 쫄지 말고 보기 문제 핵심 연결해서 풀어내자. 마지막 문제 갑니다. 문맥상 A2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해서 D에 보면은 양자는 별개가 아니다. 양자는 별개가 아니다. 이게 주어, 이게 서술어. 자, 문맥의 의미라는 것은 이 주어하고 서술어하고 제대로 다른 말로 끼워 넣을 수 있느냐를 묻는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서 양자라는 것은 사회적 제약하고 그 다음에 특별한 희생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답지 보니까 경계이론하고 분리이론하고 땡. 그래서 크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다. 문맥 의미를 찾아라는 것은 주어하고 서술어 다른 말로 바꿔 쓸 수 있느냐를 따지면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우 짤막하게 고1 3월 모의고사 가장 어려웠던 지문 얘기했는데 고1 막 올라온 학생들에게는 상당히 어려운 내용일 거고 지금 수능 준비하는 고3 학생 입장에서도 쉽게 풀어낼 수는 없는 이런 내용일 겁니다. 법지문, 경제지문은 그냥 무조건 출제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특히 작년 수능 같은 경우 경제 나왔으니까 올해는 법지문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고3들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수능 특강 곧 나올 텐데 법지문이 조금 더 신경 써갖고 내용 파악하고 읽어내는 독해력 이거 기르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개인 수업은 사랑입니다. 지금.